출범 첫 해인 이천십삼 년 팔월 초순까지 최순실이 주거지로 사용하던 빌딩 칠, 팔 층을 사무실로 얻어가지고 거기서 정권 초기에 프레임을 짰다는 그런 언론 보도도 있었습니다.
비서실장 당시에 최순실 씨 관련한 보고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?
보고받은 일 없고 알지 못합니다. 만난 일도 없습니다. 통화한 일도 없습니다.
지금 이,
최순실 씨가 귀국하고 번거지 모자 덮어쓰고 검찰 청사로 들어가니까 모든 관심이 최순실 씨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 이 시간에도 김기춘 전 실장이 이 상황을 장악하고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.
지금 이 시국을 김기춘 비서실장께서 좀 수습을 하는데 관여하고 계시다고 하는 보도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제가 관여하는 거 없습니다.
전혀 모르시나요?
김병준 총리 지명에 대해서 청와대와 교감이 있었습니까?
전혀 없습니다.
자, 향후 정국 수습을 위해서는 어떻게 거국 총리, 아, 거국 주민 내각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방안에 대해서 좀 생각하시는 게 있으십니까?
그건 제가 밖에 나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언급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.
오후에 그 영장실질심사를 한 후에 이제 법원에서 판사가 신중하게 판단한 후에 아마도 오후 늦게나 또는 밤에 구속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예.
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 혐의가 어떤 거였죠?
네, 그동안 최순실 씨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혐의가 이제 그 이야기되었는데요.
네.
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 그, 아, 적시한 그런 혐의는 일단 직권 아, 남용죄였습니다.
예.
그리고 또한 사기 미수인데요.
예.
어, 우선 사기 미수는 그 K스포츠 재단의 자금 칠억 원을 빼내려 하다가 실패했다. 이런 사기 미수 혐의가 있었고요. 또 하나가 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직권 남용죄인데요. 어, 이제 공무, 직권 남용죄는 사실 공무원이 범할 수 있는 범죄입니다.
예.
따라서 이제 그 안종범 전 수석 등등의 어떤 공무원들이 직권을 남용하는 데 있어서.